베드로, 모든 제자 중에 가장 으뜸으로 소개되는 <clears throat> 베드로는 본명은 시몬입니다. 세례 요한의 제자였던 동생 안드레의 인도로 예수님께 부름을 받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유대 지방을 전도를 마치고 사마리아를 거쳐 갈릴리 지방으로 오셔서 말씀을 전하려 하시니 그동안 많은 기적과 병고침 등 소문이 많이 퍼져서 많은 무리가 모여들었습니다. 많은 무리에게 말씀을 전하시려니 좀 높은 곳이 필요해서 바다에 떠 있는 배를 육지로 가까이 오게 하여 올라서서 말씀을 전하신 후 사람들이 다 가고 그 배에 서 계셨는데 베드로의 배였습니다. 베드로는 밤이 새도록 물고기를 한 마리도 못 잡아 실망하는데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좀 깊은 곳에 그물을 던져보라 하셔서 그리하니 그물이 찢어지도록 잡혔습니다. 그 그물 속에 잡힌 물고기 숫자를 세어보니 153마리였습니다. 혹시 모나미 볼펜 같은데 153이라는 숫자를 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 숫자가 이 잡은 물고기의 숫자입니다. 이 사건으로 베드로는 예수님을 본격적으로 따라 나서는 계기가 됩니다. 여태까지는 파트타임 제자였는데 이제부터는 아주 풀타임으로 함께하는 제자가 됩니다. 이때 베드로의 고백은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그러자 예수님은 나를 따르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예수님은 십자가 사건 전 제자들을 데리고 마지막 말씀을 나누실 때에 베드로가 신앙 고백을 하는데 이는 그의 모든 신앙생활을 대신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옵니다. 베드로는 십자가 사건 앞에서 주님을 세 번 부인합니다. 그런 베드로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이 베드로를 찾아가셔서 세 번을 부르십니다. 그 후 그는 완전히 달라진 모습으로 전도하다 예수님이 돌아가신 십자가 죽음도 황송하여서 자청하여 십자가에서 거꾸로 매달려 순교를 하게 됩니다. 약함에서 강함으로 변한 베드로의 모습이 우리에게도 임하시기를 기도합니다.